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나나입니다. 네, 바나나의 예린생활기 33일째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 메인 퀘스트가 이제 좀 어려워졌어요. 우리 K랑 같이 싸우는데 K를 보호해야 되는데 저 혼자 보호를 못했죠. 이게 최대 8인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 칼리번의 제단으로 가는데 바르올론의 결계를 해제하기 위한 열쇠를 발견했어. 하지만 그림자 원정대의 지원이 필요해. 자, 그림자 원정대 모아봅시다. Help 쳐요. 오늘도 도움 요청. 칼리번의 제단으로. 그림자 원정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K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아보죠. 자, 지난 시간에 이거를 help를 쳤는데 <laughs> 아무도 안 오셔서 우리 쇼핑만 하다 끝냈죠. <laughs> 자, 오늘도 그러면 기다리면서 이거 help가 이렇게 대답이 오시면 여기에 뜨나? 제가 이걸 닫고 있으면은 몰라가지고 계속 열고 있게 이거 너무 창이 거슬려서. 자, 우리 파워 타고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또 쇼핑을 갑시다. 수지방이 되겠어. 우리 수지방 타이틀 얻기로 했죠. <laughs> 얻기로 한 건가? <laughs> 잠깐만. 우리 이제 아마 로브 모아야 될 거예요. 별 조각? 헉! 맞다! 우리 스페셜 미션 이거 해요. 이거 먼저 모아야겠다. 이거 보상을 주니까 별 조각은 뭐야? 샤이랑 대화하래요. 그래? 샤이가 아마 던바튼에 있죠? 우리 샤이 먼저 보러 가봅시다. 그러면 어차피 위로 가려면 문개 타고 가는 게 빠른 것 같아서 던바튼 문개 탔다가 이쪽으로 다시 오면 빠를 것 같아요. 어디 갔어? 빗자루 타고. 윽! 제가 싫어하는 던바튼 음악이 나옵니다. 이거 뭐 잡고 가신 분은 마음이 아프시겠다, 이런 소리 들으면. 예, 사람 취향이 있으니까 그냥 제 취향이에요. 이 곡이 나쁜 건 아니에요. 샤이. 해보래요. 여름 밤하늘을 보았나요? 여름 밤하늘이 너무 예쁘지요. 제 낭만 농장에도 밤하늘 풍경을 만들어 보고 싶네요. 샤이요. 안녕하세요, 바나나님. 여름 밤하늘을 본 적이 있나요? 저 아름다운 별들. 제 낭만 농장도 저 밤하늘처럼 꾸미고 싶답니다. 저에게 별 조각을 가져다 주신다면 제가 수집한 특별한 물품과 교환해 드릴게요. 아, 별 조각은 아이템 샵에서 구하실 수 있어요. 아이템 샵이 어디예요? What the fuck? 별 조각 상점. 아, 여긴가? 아, 별 조각을 구하라는디?
어? 내가 가져왔다고? 나 별 조각이 있어요? 나도 모르는 새에 모았나? 무슨, 뭐야 이건? 수련 인장인데 이거? 이건가? 티르코네일 귀환석. 나 별 조각이 없는디? 의류 가방 교환권. 날개. 날개를 주네? 별 조각 수트. 설표 서포트 퍼핏. 이런 걸로 주네요? 뭐야? 조각 어디서 얻는 거야? 뭐지? <laughs> 우리 스페셜 미션이나 빨리 하러 갑시다. <laughs> 따라. 기다리는 동안 스페셜 미션 하고, 그 다음에도 안 나타나시면 저는 또 쇼핑을 할 겁니다. <laughs> 아, 온 김에 시몬 들릴걸. 괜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미 타라로 와버렸어. 자, 타라로 스페셜 미션. 자, 날아갑시다. 날아올라. 갑시다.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여기 미션 게시판에서 그들의 방식 25분짜리다. 아, 진행 중인 그림자 미션이 있어서 못해요? 뿔대들. 그러면 <laughs> 우리 쇼핑 갑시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남쪽으로 가는 게 우리 의류점 빠르니까요. 지금 아마 제 생각에 보자. 드레스룸 수집. 로브를 10종류 수집하래요. 10종류. 로브 모으러 갑시다. 지금 한 4종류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의류점 여기죠? 아이고 내려가. 자, 착륙하고 의류점 가봅시다. 로브는 많이 파나요, 엘리네드님? 트리콜로르 로브. 오로지 이거 하나뿐인데? 근데 이런 이상. 레이스 플래키지 뭐. <gasps> 이거 시몬 옷 아니에요? 시몬이 이런 거 입고 있지 않나? 근데 예쁘다. 항상 근데 왜 핑크색일까요? 전 항상 핑크, 뭔가 핑크랑 연관돼 있어, 우리 빠나단. 모자랑 매치가 딱 돼가지고. 19,000원이다. 아우, 이거 사고 싶다. <laughs> 이렇게 막 지름신이 막 와버리네. 보자. 엘리네드 카발리스트. 오, 이렇게. 19만원. 고급 의상입니다, 이거. Medieval 자켓. 이렇게. 근데 로브 안 팔아요. 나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보자.
판 아이템. 아, 여기 있어요. 트리콜로르 로브 우리 이미 있어요. 다 핑크색으로 모았죠. 오엥. 자, 어쩔 수 없다. 우리 <laughs> 명품관 갑시다. 아니, 근데 다른 왜 모자나 장갑이나 옷은 무기점에 팔잖아요. 로브는 무기점에 안 파나? 이게 전투용 로브 이런 거 없어? 무기점 가봅시다. 있을 수도 있잖아요. 컬룸! 이번엔 사러 왔어. 아니, 수리가 아니고. 잠깐만. 수리. 이거 며칠 남았죠? 이틀 남았다. 우리 이제 이 무기. <laughs> 완벽하게 수리. 13원. 좋아. 1원. 13원. 곡괭이도 수리합시다. 이 검은 1원. 와, 40만원, 39만원. 아, 수리 종료하고 거래를 해봅시다. 무기 도구. 와, 이거 뭐야? 페더 아틀라틀. 자벨린을 힘차게 던지기 위한 도구. 타조의 깃털로 마무리하여 고풍스러움을 더했다. 끝에 홈이 있어서 자벨린은 장전한 뒤에 뿌리듯이 던지면 된다. 이렇게 특이하네요. 생긴 게. 이것도 특이하다. 우드 아틀라틀. 아틀라틀들이 무기가 특이하네. 제 처음 보는 무기들이에요. 디카실드. 갑옷. 갑옷은 근데 옷이지 로브는 아니죠. 무기점엔 없나봐요. 돈 없는데 우리. 아, 흑수저한테 어떻게 명품관을 가라 그래. 아유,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오늘따라 렉이 엄청 걸리네요? 왜 그러지? 타라 왜 그래 나한테? 거래. 의류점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한정 소량 판매니까 꼭 살펴보세요. 신상품 고딕 라이딩 슈즈 봅시다. 20만원. <laughs> 너 엄청 따뜻해 보인다. 투박하네. 경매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야, 명품관 맞아? 명품관 맞냐고. 우리가 이벤마을을 갖고 타라를 갔으니까 탈틴을 갑시다. 탈틴 동문.
로브는 의류점에서만 사나? 너무 종류가 없어요. 어떻게 10개를 모으라는 거야. 자, 봅시다. 잡화점. 잡화점에서 뭐 파는 거 아니에요? 예, 피에릭인가 이름? 귀여운, 귀여운 자식. 딴딴딴. 음악이 신나요. 안녕. 옷은 따로 안 파나봐요? 선물용. 식료품. 식료품을 파는구나, 얘가. 잡화점인데. 정말 잡화를 다 파네요, 잡다하게. 자, 의류점 가봅시다. 마을 주민. 말 걸어볼까요? <laughs> 자, 트리콜로르 로브 이거밖에 안 팔아요. 이거 약간 바람막이처럼 생겼는데? 로브. 자, 로브가 없죠. 다 옷이야. 연금술사 로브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우리 정장도 여기서 샀는데? 그러면 던바튼 다시 한번 가봅시다. 시몬. 시몬이 완전 뭔가 패션 전문가? 디자이너 이렇게 분위기를 뿜뿜 풍기고 있으니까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밀레시아님들. 이 시몬. 얘도 이거밖에 안 팔아요. 근데 색깔은 예쁜 거 파네요. 씨, 감각은 있어가지고. <laughs> 로브 만들어야 되나? 우리 1,000원 만들기 좀 배울까요? 이 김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티르코네일 가봅시다. <gasps> 설마 그 왜 대륙 이동 해가지고 거기 어디지? 울라 대륙 말고 이리아 대륙? 이리아 대륙에서 파는 거 아니에요? 거기도 의류점이 있지 않나? 엘프마을 한번 가봐야겠다. 거기 엘프 전용 막 이런 거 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것도 수집은 가능해요? 내가 안 입어도 수집은 할 수 있나? 엘프 전용 로브 같은 게 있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여기는 의류점이 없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말콤이나 있지. 로브. 응?
색깔이 예뻐가지고 샀어요. 로브를 딱 한 개 파네. 너가 의상을 다 파는구나. 근데 로브는 따로 없어요. 우리 왜냐면, 자, 너 돌아가봐. 이렇게 가면 얘가 색깔이 너무 구져서 이 파란색을 넣고 싶어요. <laughs> 저 하늘색을 좋아하니까. 자, 이렇게요. 해주고 지금 옷도 위에 상의가 하늘색이죠. 이거 제가 고른 건 아닌데 이 옷 얼마 남았냐? 이틀 남았어요. 이틀 뒤면 이 옷을 이제 더 이상 입을 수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필리아로 갑시다. 자, 이제 이쪽은 다 탐험한 것 같아요. 아, 빗자루. 자, 걸어갑시다. 운동, 이 정도 운동은 뭐, 아, 잠깐만. 사진 찍고 갑시다. 여기 다리 예쁘게 떴네, 아주. 스크린샷! 스크린샷! 이거 뭐 어떻게 하라 그랬지? 이 상태에서, 아, 이렇게 줌! 줌 땡기고, 아, 이렇게 맞아. 갈 수도 있어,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볼까요? <laughs> 아, 귀요미. 입모양 절대 안 바꿀 거예요. 입모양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최고야, 최고. 너무 귀엽게 웃고 있어요. 웃는 얼굴이 짱이죠. 다 웃으면은 몇 배가 예뻐 보인다 그랬나? 그 왜 있잖아요. 뭐지? 귀걸이를 하면 몇 배 이뻐 보이고, 살을 빼면 몇 배 이뻐 보이고, 근데 웃는 얼굴이 진짜 100배 이뻐 보인다고, 진짜. 의류점 이쪽이네요. 제발! 그래서 모아지면 막 코르 마을도 들리고 다 들립시다, 우리. 여기 마을이 코르 마을에 이렇게 세 가지 아니야. 베이스 캠프도 있죠. 베이스 캠프도 가고 우리 그 자이언트 마을도 들리고. 레푸스 안녕. 부끄럼이 많대. 여기다! 로브다! 사사 로브! 사샤 로브! 자, 990원 좋아요. 싸다 싸다 싸다. 잼마 레이어드 로브. 자, 사막의 모래 폭풍을 견딘대요. 자부신선 임페리얼. 뭐야 이거? 만돌린 서버의 자부신선이 <laughs> 디자인하셨대요. 미리 보기 봅시다. 아, 이렇게 엄청 다 꼬매셨네. 3만원이에요. 잠깐만, 나 3만원 있나? 지금 <laughs> 3만원이 없어. 돈 가지고 올게요, 레푸스님. 잠시만요. 일단 수집을 합시다, 우리. 아, 다행이다. 수집할 수 있어. 수집한 아이템 6개죠? 그러면 이거 일단 사고, 3개 더 사면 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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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은행. 하겔한테 갑시다. 돈 좀 뽑으러 왔어. 엄청 단호해 보인다. 머리를 싹 올린 게. 자, 출금. 우리 좀 많이 뽑읍시다. 한 9만원? 왜냐면 우리 계속 쇼핑 다녀야 되니까. <laughs> 미리 뽑아서. 그럼 나중에 다시 갈 필요 없으니까. 자, 걸어갑시다. 요 앞인데 뭐. 아유, 이 뭐 버스 한 정거장 버스 타겠습니까? 제 무릎도 좋은데. <laughs> 자, 자부신서님 로브 삽니다. 디자인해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못 입네? 의장에 입어야 입어지나? 이렇게 <laughs> 만돌린 서버에 자부신서님이 디자인하셨대요. 이렇게 유저가 디자인하는 로브도 있군요. 뭔가 저 다리랑 잘 어울리죠? 자, 이때야. 안 돼. 스크린샷 기회를 놓쳤어. 안 돼! 안 돼! 다리 간다. <laughs> 이게 뭡니까? 자, 발레스로 갑시다, 우리. 발레스에서 자이언트용 로브도 봅시다. 자이언트들 로브는 엄청 크겠다. 애기들용 로브는 없나? 자이언트 애기들용 로브는 좀 맞지 않을까요? 수장집, 광장, 잡화점, 주점. 의점 없는 거 아니야? 무기점. 의점 없는 거 아니에요? 잡화점에서 파나? 의류점이 없어요. 얘 별로 패션을 중시 안 하나? 디자이너가 없니? 잡화점에서 같이 파나? 봅시다. 오우, 강렬하게 생겼네. 장난기 가득한 자이언트 소년, 흰 눈 고양이 같은 꿈꾸는 표정으로 찡긋하니 웃음을 지어 보인다. 아, 이 별로 그렇게 막 공격적으로 안 생겼는데? 여기도 완전 공격적인데? 이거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 이 머리를 구현을 못했구만. <laughs> 자, 거래를 해봅시다. 로브 판다! 우후! 로브 팝니다. 좋아요, 좋아요. 수집합시다. 하나, 둘, 세 개죠? 14,000원. 자이언트 베어 로브. 아, 이거 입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귀여울 것 같은데. 자, 우리 이제 수집 다 한 것 같지 않아요? 자, 수집합시다. 가능한 아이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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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우후! 달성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 수집 끝. 수집을 잘하는 시몬이 시키는 대로 드레스룸에서 옷 수집을 잘하는 사람에게 주는 칭호. 좋아요. 어빌리티 포인트도 16이나 줬어. 다음은 뭘까요? 재앙의 영혼 한 번 더 갈까? 상실감 이거 뭐야? 잘 지내고 있는가? 얼굴을 본 지 꽤나 오래된 것 같군. 한번 와주지 않겠나? 덩컨 촌장님이 저 보고 싶나봐요. 티르코네일로 가봅시다. 덩컨 촌장님.